이거는 다음에 이거 이거 먼저 해야겠다.
어, 알았어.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십, 십, 이십, 이십일, 이십육, 이십팔, 이십구, 서른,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가위바위보.
네, 여기다가 놔주시면 제가
애기들 숟가락.
감사합니다.
엄마 안 내면 진다 가요. 안 내면 진다 가.
오빠 어디 있어, 오빠? 뭐라고, 은준아?
적게 말해서 엄마 안 보여줄 것 같아. 배. 비행기다. 이야, 갈매기지. 비행기다.
앞머리 자른
자망이지. 진짜 비행기. 그 어른데. <laughs> 진짜 비. 응. 나도 뭐.
빨대 두 개 갖고 올 걸 그랬나?
내 거야.
맛있어? 어, 날아간다, 은준이 마스크. 웃긴다, 자기 보고 있어.
또 놓고 온다.
어, 아빠 실력 좋다. 운전하면서 이 카메라도 돌려가지고 집 갔지.
먹고
아빠 우리 차에 실으러 가는 거야, 지금 배우.
아빠는 어디 있어? 뒤에 있겠다.
오. Stand up. Stand up.
아,
십사 시 오십 분에 출항하는 여수도 방면 성산항 직교의 기차 마감 시간이 임박하였습니다. 아직 승선하지 못한 여객 여러분께서는 출항 후 승선 마감 일 번 기차로에서 승선 후 확인 후 여객선 탑승과
아야. 바람이 날아가겠다. 하얀도 날아가. 출발하면 어떡해요? 빨리 가자요.
우와, 배가.
여기 아니세요?
이거 배 아니야.
전 배가 아니야?
육천백십삼 호. 우리 방으로 가보자, 온유야.
네. 여기 배야?
어, 여기 배 위잖아.
육천백십삼 호래.
엄마 여기 배야?
찌.
여기 집이야. 배요?
소독을 완료했습니다.
배야, 배야.
여기는 우리는 배를 바다를 못 보는 퍼스트 클래스인데.
배야. 우리 집이.
난
야, 은준아 일어나.
왜 여기에 왔어?
신발 벗지 마.
신발 안 벗어도 돼.
응.
신발 벗어. 근데
거기 신발 벗고 누워.
저기, 저기는 뭐야?
거기도 침대야.
어, 저기에 가고 싶다.
올라오고 신발 벗고.
깨끗하다. 티비도 있어.
소독 다 해. 소독 다 했대.
고은주, 우와, 사다리 발견.
나도 저기에 가고 싶다.
거기나 여기나 똑같지.
와.
다 찍었어, 자기야. 내가 보내고 있어, 자기한테.
엄마 지금 배가 언제 배가 출발해?
이제 곧 출발해. 응.
운, 운여 집에 좀 가봐야지. 운여 집에 할머니 코 작아 아직 안 자네. 꼭 자야니까 작아. 코 우리가 안 자니까 할머니도 안 자지. 네. 겉에는 좀. 할머니. 엄마, 엄마가 엄마 침대는 잘 있어.
조심해요.
응.
오. 엄마 어디를? 엄마 배는. 해볼 거야. 나 이거 해볼래. 어, 이거 해볼래.
나와 있는데도 왜 안 나와?
좋아, 은유야, 넣었어, 넣었어.
어, 이거 출발하는 거야, 지금?
일로 와.
아직 출발하는 거야? 아니, 지금
고맙습니다.
카페 갈래.
이번 대기업은 가장 잘 팔린 비행기 대신 페리를 선택. 내 차 타고 가기로
그래, 키즈 카페 있어?
키즈 카페라기에는 온유야. 들어가 볼래? 여기 시소도 있다, 시소.
이거 우리 키즈 하고 싶다. 뭐야? 뭐야? 나 뭐 만드는지 감이 와?
차 같다.
뭐고?
차.
자, 여기 지하 일 층에 있어.
어.
지하 일 층은 여기야, 지하 일 층.
우리가 타고 있는 그 배야, 지금?
어... 여기야, 여기가 지하 일 층이야. 여기는 일 층인데 여기는 지하.
그래. 그래. 일 좀 해야지.
응? 어디를 가고.
뭐야?
음, 그 후로 한 번도 안 왔니?
응. 나도 유튜브 나오는 거야?
그때 우리가 피자를 먹었나 안 먹었나 모르겠네.
나 어제 봤지.
어, 그러다가 찾은 곳이야.
우리
발품파리에서.
그래서 맨날 먹는 거야, 여기 와- 올 때마다?
공항에 오기는 어, 오면은 항상 도착해서 처음 먹는데.
그거 기억나? 닭칼국수 먹었던 거 기억나? 밤에?
어제?
어저께 비 많이 왔다는 것 같은데.
엄청 많이 왔어. 언제?